배우 김지우가 남다른 얼굴 옆선으로 감탄을 자아냈다. 김지우는 이십삼 일 개인 인스타그램에 잠이 안 깬다라는 글과 함께 자신의 옆 얼굴을 담은 사진을 게재했다. 사진 속 김지우는 완벽 메이크업을 한 상태로 자그마한 얼굴에 우뚝한 콧날과 큰 눈망울이 시선을 사로잡는다. 김지우는 이 같은 인형 같은 얼굴로 인해 과거 성형 의혹을 받기도 했다. 이에 그는 제가 방송에만 안 나와서 그렇지 공연을 계속하고 있어 나름 바쁘다. 성형할 시간이 없다라고 부인하기도. 최근에는 눈 밑점 성형 의혹도 불어졌던가. 진짜 제 점이에요. 이젠 점 인증까지 해야 하다니라며 씁쓸해했다. 한편 김지우는 지난 이천십삼 년 셰프 레이먼 킴과 결혼해 슬하에 딸 루나리 양을 두고 있다.